자, 반갑습니다. 저는 Kkuk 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원피스카드 콜렉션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벌써 한 500만원 넘게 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정말 근데 아깝지 않아요. 왜 그랬냐면 희귀한 장면들이 정말 많이 나왔죠. 여러분들에게 좀 즐거움을 드렸습니다. 그 가격으로는 전혀 아깝지 않. 아깝죠. 근데 살짝 지금 살짝 좀 적자인데, 제가 이 루피 망가 카드를 뽑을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부터 또 뽑은 카드들을 가치를 2배에서 막 5배까지 올려주는 카드 그레이딩을 또 한번 맡겨보겠다. 그래서 오늘은 그레이딩 회사 선정부터 해가지고 어떻게 그레이딩을 맡기는지 그 과정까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조로로로로로로 출발! 꼬고리. 좀 시세 검색하는 방법이나 카드 그레이딩을 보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결정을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드 밑에 이 번호를 확인하세요. 저는 이제 해외 사이트를 많이 이용하는데 이베이에다가 여기다 이제 치는 거죠. OP 한영키 눌러주시고요. PSA 10 10등급을 받았을 때 얼마인지, 그래서 이거를 검색을 딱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오! 3,000달러? 완료된 내역을 보면 돼요. 판매된 품목. 와, 팔렸네. 잠깐만요. 근데 여기서 3,000달러에 현혹되지 마세요. 판매된 내역을 보고 카드 퀄리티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카드랑 퀄리티를 비교를 하면 돼. 아, 옆쪽 틈도 거의 완벽하네. 이쪽이랑 요 빨간색 테두리가 완벽한 밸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요런 게 10등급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렇게 확인을 했으면 떨리는 마음으로 제 카드를 확인하면 됩니다. 왼쪽 틈이 요 정도, 오른쪽 틈, 왜 내 거 틈이 없냐? 왜 이렇게 쏠렸지? 거의 붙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잠시만, 얘도 그래? 아닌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엣지 부분에 이런 식으로 공간이 있어. 카드 세상이 이게 되게 재밌는 부분인 거예요. 이렇게 좋은 카드를 나오는 것도 사실상 극악의 확률이지만, 나와도 이렇게 일러스트가 완벽하게 가운데에 딱 자리 잡지 않으면 가격이 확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400만원짜리 카드가 나왔는데 안 나온 겁니다. 잠깐만, 이거 425달러에 팔린 거 요걸 봅시다. 아, 이 사람은 왼쪽으로 쏠렸네. 그러네. 이 친구는 <laughs> 나 같은 애구만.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내가 봐도 오른쪽으로 쏠렸다 이런 카드들은 등급을 보내게 되면 등급비를 날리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제 외국에서는 PSA 9등급과 10등급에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0등급이 아니면 거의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런 최신 카드는. 까비. 아니 진짜 너무 까비 아니에요. 이건 진짜 여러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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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야. 자, 일단은 제가 국내 카드 그레이딩 회사죠. 바로 BRG. 여기에다가 그레이딩을 맡겼었는데, 자, 요 카드들이죠. 아주 영롱합니다. 근데 점수는 영롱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걸 하면서 조금씩 공부를 했는데 BRG grading이 국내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릅니다. 보름 안에는 완료가 돼가지고 이제 배송이 되는데, 외국에서는 그렇게 높은 인지도를 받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외국 그레이딩 회사 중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좀 보낼 수 있는 곳으로 치자면 BGS, PSA, CGC 이렇게 세 군데로 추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저는 BGS에다가 좀 보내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요 라벨지가 회사마다 다르거든요. PSA는 그냥 보편적인 그런 모양입니다. 근데 BGS는 와, 황금색에 은색에 번쩍번쩍거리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10등급이 최고잖아요. 근데 BGS는 그 윗단계가 있습니다. 카드가 전혀 흠잡을 수 없고 아무런 스크래치도 없고 너보다도 훨씬 깨끗한 상태야. 요 등급이 있거든요. 바로 pristine 등급입니다. 근데 사실 그 pristine 등급을 받는 것 자체가 거의 로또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라벨지가 제일 멋있어서 거기다 맡기고 싶지만 요즘에 BGS 인지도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드 그레이딩의 1위 PSA에다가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녀석들을 좀 보내야 될지 이베이에다가 가격을 좀 조사를 해왔거든요. 그래서 PSA 최고 등급이 나왔을 때 가치 상승률이 가장 높은 그런 카드들로 조금 추려왔거든요. 탑맨 parallel 카드입니다. 원래는 25달러 정도 해요. 근데 이게 만약에 10등급이 나왔다 그러면은 158달러, 6배 정도 상승률을 합니다. 이거 무조건 맡겨봐야 되겠죠. 그리고 저번에 뽑았던 갓팩 에이스, 요 친구는 지금 매물이 없습니다. 요것도 아마 130, 140달러 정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같이 맡겨야 될 것 같아요. 에? 뭐라고요? 그리고 사보는 사실 루피 에이스 맡기는데 사보가 빠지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본인은 다음 기회에 가자. 자, 그리고 요 루피 망가 PSA 10 기준으로 780달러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맡겨보려고. 이거 저번에 맥도날드 해피밀 일본판 포켓몬스터 카드죠. 요 친구가 지금 제가 보기에 지금 상태가 괜찮거든요. PSA 10등급 기준으로 250달러 정도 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요 녀석들인데, 제가 이 9등급이라는 게 좀 납득이 가질 않아가지고 회사마다 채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BRG에서 9등급이 나왔다고 해서 PSA에서 10등급이 나오지 말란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문용어로 이제 뽀각이라고 해요. 뽀개가지고 카드를 다시 추출해가지고 재심사를 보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점수가 달라질 확률이 한 5% 미만이라고 합니다. 근데 궁금하긴 하잖아요. 유튜버로서 안 할 수가 없네요. <laughs> 뽀각 한번 해보도록 해지요. 뽀각하는 방법을 인터넷에서 정말 많이 보긴 했거든요. 근데 실전은 처음이라 요 친구를 가지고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요 끝에를 요런 걸로 잘라내. 안쪽에 있는 카드만 손상이 안 가면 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벌려져요. 저기 뭐냐, 저! 요 일자 드라이버 요거를 가지고 좀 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오, 카드만. 오케이. 와, 근데 진짜 내 눈에는 흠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도대체 왜 9등급이지? 망가 카드를 해야 되는데, 와, 이거 할 수 있을까 내가? 상처나면 큰일인데 이거. 마지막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자, 천천히 하면 돼. 이게 사이드 쪽을 계속 뽀각뽀각 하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 카드에 튀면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안 벌려져. 오, 됐다, 됐다. 카드만 살짝. 오케이. 와, 오랜만에 우리 로우 알몸, 아니, 우리 로우 구출 작전은 성공!
이렇게. 와, 언제 봐도 멋있다. 와, 근데 이렇게 해서 추출해가지고 보냈는데 갑자기 6등급 이렇게 나오면은 분명히 이렇게 추출하다가 지금 상처가 난 거겠죠? 얘는 10등급이 나왔는데 9. 오케이, 이것도 궁금하잖아요. 그죠? BRG의 10등급이면 PSA에서 몇 등급을 받을지. 뽀각 뽀각. 오케이. 와, 진짜 이 카드는 정말 이쁜 것 같아. 아니 진짜 흠잡을 데가 없는데 왜 10등급이 나온 거야? 아, 10등급이 나온 게 최고지구나. 이 고급 기술 뽀각까지 해가면서 추출을 했는데 외국 회사로 보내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PSA 홈페이지에 가가셔가지고 영어로 직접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수수료를 더 지불하고 대신 등급을 보내주는 대행업체에다가 맡기는 방법입니다. 여러 대행업체들이 있지만 그 중에 이제 서초에 하비코리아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방문을 해가지고 맡겨볼 생각입니다. 총 11장을 맡기는데 가격이 얼마 정도 드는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등급 맡기러 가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제 카드 그레이딩 받기 위해서 하비코리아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구경을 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
여기서 놀라시기는 이르시.
아, 그래요? 더 비싼 게 있어요?
그럼요. 1290만 원.
저기서 뭐 나오는 거예요?
그 시즌에 해당하는 선수들의 사인 카드라든지 그 당시에 뭐 메시도 있었으니까. 네, 그런
아, 여기서 혹시 제일 비싼 거 있나요?
르브론 제임스 루키 카드가 저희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이긴 합니다.
650만 원이에요?
이제 스포츠 카드 같은 경우는 루키 카드라는 요소가 있어요. 데뷔 시즌 때만 나오는 카드들인데 PSA 10이기 때문에
그런 엄청 오래된 카드네요. 근데 2003년이면.
2003년이니까요. 그렇죠.
네, 잘 다시 모셔주시면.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먼저 200불이 넘어가시는 카드가 있나요?
네. 망가 카드들. 요것이 아마 다 넘을 것 같고,
네, 혹시 500불도 넘어가십니까?
요런 루피 카드는 500불이 넘어갈 것 같아요.
왜냐면 시세에 따라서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가 좀 상이해요.
네.
200불 언더, 200불 아래 되는 카드는 이제 TCG 벌크라고 해서 장당 3만원 서비스 이용 가능하신데 500불까지도 넘어간다. value max로 가셔야 돼요.
아니 가격이 4만 원에서 갑자기 11만 원 됐는데요?
대신 좋은 점은 value max는 1개월 언더로 거기 때문에 자본주의죠, 정말.
아, 좀 빠르구나.
근데 또 간혹 그런 경우가 있죠. 나는 이게 500불 언더인 줄 알고 보냈는데 알고 보니까 넘어가는 카드였다.
네, 그쵸. 네.
그렇게 되면은 수령하실 때 차액을 결제를 해주시면 돼요.
아, 그게 오버차지라는 거구나.
네.
잠깐만, 이거 또 고민을 좀 해야 되겠는데요?
고민의 시간이 필요하실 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봐도 지금 10등급은 절대로 안 나오거든요, 이게.
그렇네요.
PSA가 센터링이 중요해요.
PSA는 등급을 책정을 할 때 평균점을 내지 않습니다.
네.
가장 떨어지는 점수를 그 점수로 내요.
그럼 이거는 안 보내는 게 낫겠네요.
안 보내죠.
아, 이거 심각한 건가요?
오랜만에 봐요, 굉장히.
<laughs> 약간 허용되는 수치가 있나요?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5대5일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죠. 5.5 대 4.5까지는 괜찮아요. 저희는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하거든요. 전날에 부부싸움 안 한 grader를 만나야 된다. 기분이 좀 좋아야 좀 후하게 쳐주면 6대 4까지는 가능해요.
얘는 그러니까 절대 10등급이 절대 안 나오잖아요, 그죠?
8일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이게 BRJ에 한번 맡겼었거든요. 9가 나와서. 근데 그렇게 해서 PSA 보내서 10이 나오는 경우도 있나요? 있어요? 회사마다 보는 면이 다르니까, 그죠?
아, 그럼요.
이거 혹시 뉴비면 이런 무리한 부탁 할 수도 있잖아요. 이거 혹시 보고 <laughs> 이렇게 한 장만 보내고 싶은데.
아, 자주 듣습니다.
아, 그래요?
저희는 항상 그 전에 밑밥을 깝니다. 저희 의견은 너무 맹신하지 마시라.
알겠습니다. 아, 와, 이런 것도 해주시네?
그리고 지금 손님이 많이 안 계셔서 가능합니다.
그러네요. 지금 <laughs> 다행이다.
앞뒤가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얘 손을 좀,
오케이. 아시죠? 이거 정말 많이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거 한 3장 보냈어요.
아, 그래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다고요?
찍힌 자국이 있어요, 이쪽에.
이거 내 손톱일 가능성이 있다. 오, 여기 있네. 맥도날드 옆에. 얘는 센터링 너무 좋지 않아요? 그렇죠?
검은색이 사실은 스크래치가 워낙에 잘 보여요. 얘는 조금 있는 것 같은데 눈두덩이에.
아니야, 그리신 걸 거예요. 다 느낌 표현한 거죠.
아, 디자인이다. 최신 장비를 도입하겠습니다.
아, 현미경이 있네?
또 이렇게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아니, 어제 뭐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laughs>
<laughs> 제가 너무 디테일하게 보는가 싶기도 한데,
무슨 얼룩이지, 저게? 무슨 얼룩이 있긴 있어. 먼지도 혹시 점수에 반영이 되는 건 아니겠죠?
아, 먼지까지는 괜찮은데 실제 스크래치나
괜찮, 얼룩이 좀 문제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잖아요, 사람들. 이런 얼룩도 10점을 받을 수 있을지.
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있는 부분이 뭐가 아무것도 없어서 이거는 BGS도 추천드릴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한가요? 와, 그래, 진짜 시커멓네요. 아, 그래요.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크로스오버라는 서비스도 있어요.
크로스오버가 뭐야? 맞아. 그거 궁금했었어.
다른 등급 회사에서 받은 거를 PSA를 보내서 등급을 받는 게 있어요. 만약에 PSA 10인 것 같으면 깨서 PSA slab 씌워주고, 그거 아니면 그대로 그냥 돌려줘. 카드 등급 1에 10등급 체크해 주시고, 사인 등급은 해당이 안 되시지만 사인 등급도 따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인이 얼마나 잘 들어갔느냐.
오. 우와.
카드 추가를 누르시면 카드에 대한 정보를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선수명 대신에 캐릭터명을 영문으로 적어주셔야 되고요.
와, 입력할 게 많네요.
조금 많죠. 그래서 한 장만 대표로 등록을 하시고 나머지 수는 그냥 결제만 잘 해주시면은 정확한 정보를 저희가 입력을 해서 접수를 할 거고요.
네. 네. 아. 결제하고 왔습니다. 결제 금액은 직원분이 잘 골라주셨기 때문에 얘네들이 10등급이 나오면 요 돈이 전혀 아까워. 이거 이상으로 제 카드의 값어치가 훨씬 늘어나기 때문에 전혀 안 아까운 결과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 3, 4개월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보고 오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맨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카드 수집의 뉴비 입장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발 10등급!